와, 라일이 너무 똑똑하다.
자, 라일아 이거 약 먹고 우리 얼른 낫자.
약 먹고.
사탕 줄게, 사탕.
사탕.
사탕 줄게.
아이고, 잘 먹네.
약 먹으면 사탕 줄게. 어머, 이렇게 잘 먹어요, 우리 애기는요.
아이고, 잘 먹네. 우와.
약도 잘 먹고요. 사탕도 엄마가 줄게요. 입에 쏙 넣어줄게.
와, 라일이. <laughs> 라일이 너무, 라일이 거의 다 먹었어.
<laughs> 중간중간 한번 일어나주고. 이거 먹고 이것만 먹으면 돼요. 자, 누우세요.
이것만 먹자.
누우세요.
다 먹었다.
네, 자, 누우세요.
아이고, 잘하네.
옳지.
그치.
<laughs> 자, 누워서 자, 약을 얼른 먹고요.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사탕 줄게.
거의 다 먹었다, 라일아.
어머, 이거 봐요. 거의 다 먹었어요.
거의 다 먹었다.
자, 이제 5번만 먹으면 돼.
5번, 한 번,
하나,
한 번, 두 번, 꿀꺽.
꿀꺽. 와, 잘한다.
그치. 아이고, 잘하네.
꿀꺽. 우와, 우리 달콤한 사탕 먹자.
둘.
어머, 또 한번 일어나주고.
오모. 어이구, 잘했어. 그래, 소화하고.
<laughs> 자, 이제 3번만 먹으면 돼.
세 번 남았다.
3번.
라일아.
알았어.
세 번만 먹고 줄게.
응. 우리 3번만 먹고 사탕 줄게.
사탕. 응. 아이고, 힘들어. 우리 라일이 힘들어.
어이구, 힘들어. 자, 이제 자리를 이동해서 먹자. 그러면 자, 여기서 먹자. 자, 라일이 화이팅!
화이팅!
엄마 사탕 꺼내러 갈게. 자, 아!
세 번 남았어요.
이거 먹고 사탕 먹자.
그치? 세 번.
자, 3번만 먹을게요.
아이고, 잘 먹네.
꿀꺽.
꿀꺽.
자, 한 번에 먹자.
꿀꺽. 아이고, 잘 먹네.
꿀꺽. 자, 마지막.
와, 다 먹었다.
꿀꺽. 다 있어. 다 먹었어, 라일아. 이리 와.
이야.
사탕, 사탕 먹자, 사탕.
사탕 주세요, 사탕.
사탕 먹자, 사탕.
엄마 따.
응.
사탕 줄게요.
나다도.
자, 사탕 주세요.
사탕.
하고 주세요.
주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엄마 좋아요?
엄마 좋아요.
네.
응, 이 잘했어.
자, 맛있게 먹어요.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요.